안녕하세요. 펀민턴스포츠입니다. 네, 이번에는 에어러스 Z 와이드, 네, 에어러스의 2023년형인데 지금 행사를 하고 있어서, 네, 좋은 행사가 있어서 네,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네, 영상을 켰습니다. 에어러스라고 하면 보통 뭐 20만원이 가까이 다 되는 네, 19만원대, 네, 그 정도 가격대의 신발이고요. 요 신발의 특징으로는 경량형 운동화입니다. 뭐 안세영 선수가 많이 신고 있죠. 안세영 선수가 항상 그 에어러스 신발을 신고서 네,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매우 가볍고 코트에서 네, 움직임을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보통 신발들에서 볼 수 있는 이제 막 봉제들, 여러 봉제들을 최소화해서 네, 경량화를 실현했고요. 네, 밑에 밑창을 보면 네, 이렇게 카본이 덧대어져 있어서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도 네, 최소화 할 수 있게끔 해서 네, 부상 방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네, 요넥스에서 많이 들어가는 네, 파워 쿠션, 네, 파워 쿠션도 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드형 모델이고요. 네, 와이드형 모델이어서 네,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또 발볼이 이제 적당한 분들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가격은 할인해서 99,500원, 네, 99,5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요 모델이 지금 재고가 남아있는 거는 지금 많이 품절되어 있고요. 네, 지금 남아있는 거는 220, 225, 230, 250, 255, 260, 265, 270, 280, 285, 290, 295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99,500원이면 보통 뭐 입문용 운동화나 아니면은 뭐 입문용보다 조금 더 좋은 네, 기능이 아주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신발의 네, 가격대니까요. 지금 이렇게 할인 행사하고 있을 때 네, 요거 하나씩 꼭 구매하셔서 네, 신으시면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러니까 네, 너무 늦기 전에 하나 구매하셔서 네, 재미있게 배드민턴 네, 즐기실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